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분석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네. 이번에 또 탐방해볼 기업은요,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좀 요청하신 그런 종목인데요. 거기 해당되는 기업입니다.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네. 그래서 EMI 쉴드 장비의 강자. 네. EMI라고 하면은 한마디로 이제 그 전자파 간섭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반도체 장비나 이런 거 전자기기 보면요, 이 어떤 노이즈가 생기잖아요. 네, 어떤 전자파 같은 게 생기고 막 이렇게 노이즈가 생기는데, 그게 옆에 있는 다른 전자기기나 전자칩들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 노이즈들이. 그러면은 아무래도 어떤 전자제품이 오작동을 하거나 망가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막아주기 위한 어떤 방안이 필요합니다. 예, 이 전자제품들, 반도체나 이런 거는 결국 전류가 흐르잖아요. 전류가 흐르다 보니까 그 전류가 흘러가면서 각 반도체, 부품들, 이제 소재나 부품들하고 반응을 하면서 이런 전자적인 노이즈가 발생하는데, 이게 다른 옆에 있는 이제 그 반도체 소자나 부품 이런 데 영향을 주지 않도록, 그러니까 전자파가 다른 데 건드려 갖고 오작동하지 않도록 이런 거를 이제 막아주는 그런 쪽이 EMI 쉴드입니다. 네, 아마 딱 들어보시면은 이 전자파 회로 기판도 그렇고 그 안에 그 뭐라 그럴까요? TV든 모니터든 스마트폰 열어보시면 안에 기판이 있고, 전자기판이라고 그러는데 기판이 있고 여러 개의 반도체들이 막 꽂혀 있잖아요. 그죠? 서로 간에 이렇게 각자 역할이 있는데, 이런 전자파 간섭으로 인해서 그 서로 간에 좀 뭔가 제대로 작동 못하고 오작동이 생기면, 핸드폰 같은 경우도 원래는 디스플레이에 화면 보여주고 전화 걸고 해야 되는데 각각 담당하는 칩이 있어요. 전화 담당하는 칩, 전파를 잡아내는 칩, 퀄컴 이런 데 이런 거 막 쓰죠. 그다음에 디스플레이용 칩, 음성 인식, 우리가 말을 하면은 또 전자신호로 바꿔서 보내야 되잖아요. 근데 전자신호가 오면 음성으로 바꿔줘야죠. 그래야지 전화 통화되니까. 그런 거, 카메라, 기타 여러 가지 그런 정말 많은 게 있는데, 각자가 자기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전자파 같은 전자적 노이즈로 인해서 오작동이 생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시면 모든 제품들, 네, 다 이게 들어가 있잖아요. 전자기기들, 그쵸? 전자기기 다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은 전자기기들마다, 전자 어떤 부품들마다, 반도체 부품 이런 거, 이런 EMI 쉴드가 필요하겠죠. 네, 다 필요합니다. 이거 씌워야 되잖아요. 이게 있어야지만 제대로 동작을 하니까요. 그쵸? 자, 그래서 그런 걸 하는 기업입니다. 한미반도체, EMI 쉴드.
강자예요. 아주 잘하고 있는, 또 성장성 있는 회사입니다. 네. 이 종목 이제 관심 갖고 계시는 분이 좀 계시는데, 어쨌든 기업 자체 상당히 좋아요. 주가는 그 영업이익이나 이제 매출의 어떤 현황, 영업 그리고 성장성 이런 거부터요. 수급인의 기술적 분석 이런 걸 같이 이제 봐야 되니까 그거는 따로 이제 주가 분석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기업이 어떤 건지 그걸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기업 분석용 그 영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 블로그예요. <laughs> 남의 거 아닙니다. 네, 제 블로그이기 때문에 뭐 지적 재산 뭐 이런 그런 거 별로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네, 자, 그래서 이런 말씀 하나 좀 먼저 드리고 싶은데, 제가 종목 분석할 때 보통 되게 오래 걸려요. 최소 6시간, 7시간, 또 많게는 뭐 한 이틀, 3일 걸리는 것도 있어요. 왜냐면 다 판단을 해보고 시장도 파악해보고 기업에 대해서도 찾아보고 경쟁사부터 여러 가지 이슈 다 찾아보고 또 정리하고, 지금 여기 이 블로그 내용으로 제가 정리한 게 뭐 얼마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걸 하나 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자료를 보거든요. 그래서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늦어지더라도 좀 종목 분석을 요청하셨는데 늦어지더라도 네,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모든 종목 요청에 대해서 다 이렇게 기업 분석 위주로 기업 분석부터 하고 종목 분석을 하는 그런 패턴으로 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딱 보다 보면은 이 정도 기업이면 다른 분들도 아시면 좋겠다 이런 것들 특히 선별을 하는데, 이번 주말에 요청하신 이 종목하고 또 하나 있는데요. 또 하나의 기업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제가 두 개 또 이거 말고 또 하나 기업도 제작을 할 건데 그것도 좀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큰 도움이 아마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좋은 기업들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이제 그 EMI 쉴드 쪽 하는데 기본적으로 매출이 이제 연매출 2천억 안팎. 네. 그리고 원래는 이제 반도체 제조용 장비, 레이저 장비, 레이저 쪽인데 이제 그 반도체 공정에서 이제 마킹하거나 커팅하거나 ablation, drilling 뭐 이런 거 하는 거 그런 쪽으로 하는 겁니다. 네. 천공하고 뭐 이런 것들. 자, 그래서 뭐 여기 같이 다 나오네요. 뭐 절단, 세척, 건조, 뭐 비전 검사, 선별, 적재 기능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을 이제 하는 반도체 제조 공정 장비. 특히 여기 vision placement라고 이제 한미 반도체 이런 걸 한 번 해주는 장비가 있어요. 장비가 하나 있는데 그게 또 잘 나가요. 네, 잘 팔리고 매출도 괜찮고 특히 해외에서도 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AS라던가 뭐 스카이웍스 이런 데들도 뭐 매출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도 뭐 이런 반도체 패키징 과정에서 필요한 이런 복합 장비죠. vision placement도 잘 하고 있는데 EMI 쉴드를 사실 더 이제 주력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이 사용이 될 거기 때문에 하고 있고, EMI shield 쪽으로 이제 확장해 나가면서 세계 점유율 1위에요, 1위. 네. 점유율 1위입니다. 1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1위에요. 자, 이런 거 1위 하고 있다는 데들은요, 잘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도 경쟁이 얼마나 치열합니까? 근데 거기서 1위. 네. 그걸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하는 정도의 회사고요. 그러면 이제 vision placement는 일단은 반도체 이제 패키징 공정 쪽이니까 일단 빼고 EMI 쪽을 한번 집중적으로 좀 볼게요. 자, 이 EMI shield, 네. 이쪽에 대해서 전자파 간섭 차폐죠. 막아주는 거. 그래서 앞에 설명드렸지만 반도체 칩에서 발생하는 노이즈가 다른 전자기기 방해해서 오작동하게 만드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표면에 스테인리스나 구리 같은 거를 증착, 거기다 입히는 거예요. 네, 코팅을 하는 거죠. 코팅을 해서 입혀갖고 노이즈가 밖으로 안 나가게 하는 겁니다. 전자기판에 이런 거 보시면은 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증착돼 있어요. 구리나 이런 걸로 다 돼서 네, 안 되게끔 해놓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국, 대만, 멕시코, 네, 대만 뭐 이런 데들, 네, 수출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EMI 쉴드가 전자 부품들, 전자 반도체 들어가고 이런 데들, 기판 들어가고 하는 데들 다 사용을 해야 돼요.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어디까지 이제 갈 수 있냐면, 지금 한참 전기 자동차, 자율주행차, 뭐 같은 맥락이죠. 전기차인데 이제 자율까지 되는 것들, 그 다음에 커넥트 카, 막 이렇게 미래 시장이죠. 이런 쪽으로 해서 자동차의 이제 어떤 전기 파워를 바탕으로 한 전장시장이 커지고 있죠. 자, 전기 자동차, 자율주행차, 뭐 커넥트 카 이런 쪽들은 그렇게 멀지 않았다고 봐요. 몇 년 내에 다 이렇게 뭐 길거리에 다 돌아다닐 텐데 다 전자제품들이잖아요. 그쵸? 대형 전자제품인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대형 전자제품인데 얘네는 오작동 났다가는 큰 사고 날 수 있어요. 아주 중요해요. 네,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잖아요. 큰 사고들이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더더욱 안전성을 기해야 되는데, 그 안전성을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전자파로 인해서 오작동하는 거, 이게 안 나게 해야 되겠죠? 그럼 뭐죠? 네, EMI shield 필요하겠죠? 있어야 돼요. 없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코로나 상황이 이제 지금 요즘도 이제 팬데믹 때문에 좀 걱정이긴 한데요. 또 더 확산되는 것 같아 걱정이긴 한데, 어쨌든 이제 그 코로나 상황 때문에 비대면 온라인 시장도 성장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요도 늘어요. 자, 그러면은 이 한미반도체가 EMI 쉴드로 이제 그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적용할 수 있는 시장이 커진다는 겁니다. 본인이 어떤 기술을 갖고 매출을 일으키는데 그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거리가 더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생산량을 따져봐야 되긴 하겠지만 뭐 기본적으로 어쨌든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대상 시장이 늘어나요. 네, 좋죠. 네. 뭐 제목만 하고 가겠습니다. 5G 통신치 EMI 실드 장비에서도 세계 1위 점유율을 달성을 했죠. 네. 자, 그런데 이 회사도 좀 어려운 시기가 있었어요. 좀 어려운 시기가 있었는데 2019년 특히 이제 미중 무역전쟁, 미국하고 중국이 무역전쟁을 벌였죠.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기업도 그렇고 많은 부분들이 또 이제 어려움을 겪었고 또 이렇게 퇴출되는 데도 있고 막 그랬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다들 어렵고 하면서 국내나 특히 가장 여기 또 고객이 많은 그 중화권 그 고객들 수주가 급감했어요. 고객들이 주문을 안 하니까 뭐 매출, 영업이익 떨어질 수밖에 없죠. 네, 그러니까 이때 되게 힘들게 보내다가 네, 그 다음에 2020년도 이제 경기가 어느 정도 회복돼가는 걸로 보이고 중국 경기가 이제 다시 뭐 반등을 하고 이러면서 이런 비전, 네, vision placement 또 이제 본연의 원래 제품이었죠. 반도체 패키징에 이제 종합적으로 활용되는 장비. 네, 이쪽도 이제 뭐 매출이 성장했고, 네, EMI 쉴드도 뭐 매출이 늘어나고 이러면서 매출 2,557억 원, 영업이익 664억 원. 네, 오늘 지금 24일이에요. 1월 24일 새벽 2시인데, 2시 반인데요. 오늘 기준으로 아직 매출 발표가 안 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잠정 집계인데, 잠정 집계는 발표했어요. 여기 그 한미반도체에서 이 정도 될 거다. 네. 근데 이게 뭐냐면 이제 연결회계로 해야 되니까 추가적인 계산 작업을 하는데, 기존에 보니까 연결회계랑 이 잠정 집계 데이터랑 많이 차이 안 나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줄 수는 있긴 한데, 뭐 대충 2,500억, 네, 영업이익 600, 뭐 한 50억, 60억, 네, 잘하고 있죠. 네, 그래서 뭐 돈도 많이 벌었잖아요. 돈을 많이 버니까 100억이 넘는 돈은 이제 성과금으로 지급한대요. 네, 그래서 한 1인당 1,900만 원 정도 이렇게 받을 거라고 하네요. 네, 성과금 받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문제는 이제 성과금 어떻게 주느냐인데, 이 회사가 이제 그 현금을 갖고 있긴 해요. 현금성 자산이 한 264억 원 정도 있어요. 네. 그중에 이제 100억 원을 성과금으로 하는데, 자, 현금성 자산의 뭐 260억이니까 한 40%, 네, 그 정도 되죠. 그 정도를 성과금으로 주기에는 이 돈을 많이 써야 되니까 좀 부담은 있어요. 네, 부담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반도체 기업들은 이런 반도체 부품이나 이제 소부장들은 장비를 사야 되는 것도 있고 부품 재료 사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위험 대비 자산으로 이렇게 현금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거를 반을 거의 한 40% 쓴다는 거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래갖고 자사주를 이제 지급하는 걸 또 검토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예측이긴 한데 그 내부적으로 그런 것도 검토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20년 3분기 기준으로 232만 주를 갖고 있는데, 이게 당시 가치로는 이제 한 420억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충 4분의 1 정도 따졌을 때 한번 계산해 보니까 한 58만 주 정도 이렇게를 직원들한테 줘야 돼요. 그런 상황이거든요. 58만 주 정도가 이제 시장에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 유통주가, 그러니까 어떻게 자사주 같은 경우는, 네, 자사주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에 유통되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거래가 벌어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전반적인 유통 주식에서는 그 시장 물량에서는 크게 영향이 없는데, 이제 직원들은 팔 수가 있잖아요. 임직원은 이제 성과금 받았으니까 팔아야 돈이 되죠. 주식을 팔아야 돈이잖아요. 갖고 있으면 기분만 좋긴 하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매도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매도를 하면은 58만 주의 매도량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적지 않죠. 저게 매도로 나오면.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할지를 좀 주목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호예수를 할지 이런 거 원래 그 자사주를 성과로 줄 때는 보호예수를 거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제 보호예수를 어느 정도 할지 이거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네, 그런 걸 보면서 기본적인 주가에 대한 그 어떤 수급이나 기술적인 부분, 그다음에 뭐 어떤 시황이나 이런 거 바탕으로 주가 분석을 좀 하겠지만 이런 부분도 있다는 걸 좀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발표 나면은 보호예수가 얼마나, 딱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게 그거예요. 보호예수가 얼마나 되는지. 보호예수라고 하면은 그 기간 내에서는 주식 못 팝니다. 보호예수 1년 그러면 1년 동안 주식 못 파는 거거든요. 뭐 그런 식으로 보호예수 기간이 어떻게 될지, 네, 그런 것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언제 지급이 될지, 네, 보호예수가 없다면 지급 바로 팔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급 예정일이 언제인지 이런 걸 좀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매도할 수 있는 시기가 되면은 매도 압박이 생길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어쨌든 미래를 이제 한번 좀 봐야 되는데, 소형 전장기기, 그 다음에 전동화, 자동차나 이런 것도 다 전동화, 이제 전기 동력으로 가는 거죠. 급증하잖아요. 그리고 파운드리 쪽에서도 이제 투자가 늘어나고 있고, 네, 그 TSMC나 이제 삼성이나 이런 데들도 그렇고, 뭔가 할 그 생산량을 늘리면서 이쪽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런 반도체 제품 그리고 부품이죠. 그 다음에 아까 같이 그런 네, 쉴드, EMI 쉴드 하는데도 혜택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결국은 어떤 매출로 연결될 거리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한미 반도체가 어느 정도 수혜를 받지 않을까. 전동화가 계속되면요, 그 대상이 늘어나는 거예요. 자동차가 전부 다 그만큼 칩이 늘어나는 거고, 그쵸? 그러면 여기서는 매출을 할 수 있는 그 고객이 늘어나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 매출 양도 늘어나는 거고, 그러니까 매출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매출 그 수치가 높아지고, 그러면 영업이익도 커지겠죠. 그러니까 성장할 수 있는 거리가 많이 있는 겁니다. 비대면도 이제 생활 속이 됐고, AI, 통신 이런 게 다 필요하잖아요. 커넥트카나 뭐 이런 것도 하려면, 또 자율주행차 하려면 항상 GPS든 위성이든 통신해야 되고, 그 통신 데이터 바탕으로 또 AI가 뭐 동작해야 되고, 전부 다 칩입니다. 전자기기들이에요. 전자 반도체들. 자율주행도 그렇고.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제 사람들, 지금도 그렇지만 스마트폰, 더 스마트폰을 많이 쓸 거고, 스마트워치 같은 것도 이제 많이 보게 되고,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 모르겠는데 또 다른 형태의 뭔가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불과 뭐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과거에 스마트폰이라는 게 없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스마트폰이 나왔고, 그 워치도, 스마트워치도 몇 년 안 됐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뭐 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찌됐건 그런 게 나오면서 소형 전자기기들, 이게 점점 많아질 거예요. 네. 그리고 가정에도 어떤 스마트 홈 이런 거 하면서 뭔가가 이런 그 전자기기들이 많이 늘어나겠죠. 네. 그리고 걔들들이 또 통신도 하고 데이터 분석도 할 거고 뭔가 이렇게 처리를 할 건데, 그때 이런 데이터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쵸? 어떤 패턴도 수집해야 되고, 뭔가 이렇게 서비스를 위한 그런 패킷도 많이 날아다닐 거고, 그러다 보면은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겠죠. 그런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고 하려면 여기도 뭐 데이터 센터는 결국 네트워크 장비하고 서버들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거기도 다 반도체 들어간 데들 아니에요. 네. 수요가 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이쪽 기업은 제가 볼 때는 성장성이 상당히 좋아 보여요. 네, 되게 괜찮아 보이고, 기술력도 있고 시장 점유율도 좋고 이미 고객도 어느 정도 확보하고 있고 좋죠. 삼박자 다 맞았으니까. 그리고 이미 뭐 2021년 시작한 지 지금 뭐 이제 1월 24일 뭐 한 달도 다 안 됐는데 이미 뭐 수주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코 그 테크놀로지 코리아하고 126억 원. 네.
그리고 대만 OSE 이런 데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22억 4천, IPIL, 네, 여기에 뭐 32억 6,900, ASE, 네, 39억 1,400만 원 뭐 이렇게죠. 중국 같은 경우도 있어요. 중국은 화천기기에서 이 두 개 합해서 한 60억, 65억 원. 이거 다 하면요 285억 원이에요. 이것만 해도요. 네. 엄청나죠? 아까 전에 이제 했지만 잠정 2020년 잠정 매출이 2,557억 원이에요. 근데 이미 네, 10%가 넘는 거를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올해 또 수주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좀 성장성이 있어요. 먼 미래로 봐도 성장성이 있어요. 네. 그런 자율주행차, 전기차, 자율주행차, 그다음 스마트 기기들, 소형 이제 전자기기들이죠. 이게 계속 늘어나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거고. 그러면 결국은 거기에 사용되는 이런 부품 기업들, 여기는 실적이 늘 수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연구개발 R&D 잘하고 고객 대응 잘하고 기술 잘 따라가고 그러면 생산 라인 갖추고 그러면 뭐 돈을 벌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뭐 지금 보면 당장에도 대만 TSMC, 뭐 삼성 파운드리, 삼성 같은 이런 파운드리들, 여기에서 파운드리들도 지금 설비 투자하고 좀 수요를 많이 늘리려고 그러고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 후공정 업체들, 네, 외주 이제 반도체 패키징 테스트죠. 반도체 생산하고 나서 어떤 그 반도체 소자들 이렇게 만들고 나면은 이제 패키징하고 테스트하고 전공정이 아니라 이제 후공정 쪽이죠. 여기서도 이제 증설이 되겠죠. 파운드리에서 이런 걸 막 뭔가 만들고 하면은 이제 패키징도 해야 되고요. 자기들 못하니까 이제 아웃소싱 하잖아요. 테스트도 아웃소싱하고, 그쵸? 근데 여기서 쓰는 장비들 보면은 아까 그 뭐죠? 제가 갑자기 이름이 <laughs> 죄송합니다. Vision placement 같이 이런 것들, 패키징 쪽에서 쓰는 것들, 네, 이런 것도 많이 팔잖아요. 그러니까 실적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당장에도 vision placement만 갖고도 매출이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ASE, 대만 ASE 이런 데들도 다 이런 쪽이거든요. 그 외주 반도체 패키징 테스트 업체예요. OSAT예요. 그러니까 뭐 수혜가 계속 나올 거고 증권사들도 뭐 거기에 대해서 좋게 얘기하고 있죠. 이게 뭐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지금 경제 회복도 조금 점점 하려고 하고 있고, 자율주행차, 소형 전자기기 이런 것들 막 확대되고 있고, 그러니까 한미반도체 자체에서도 2021년 매출 전망치를 3,080억으로 봤어요. 거의 대충 계산해 보니까 한 120% 정도. 그러니까 2020년 그 잠정 매출보다도 한 20% 정도 더 하겠다는 겁니다. 네.
근데 이게 이제 점점 더 이런 게 있고 매출이 증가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중장기적으로도 괜찮아 보이는 그런 곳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네, 종목 분석하다가 요청을 받고 쭉 이렇게 보다가 또 괜찮은 그런 기업인 것 같아서 이런 기업에 대해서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 갖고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뭐 질문, 네, 너무 어려운 질문하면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이나 아니면은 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 외에 또 첨언이라 그러죠. 추가로 말씀해 주실 만한 어떤 정보라던가 의견, 네, 이런 거 있으시면 또 나눠 같이 이렇게 좀 댓글로 해서 나눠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서로 간에 이제 모든 분들 이렇게 또 배우시고 또 발전할 수 있으니까요. 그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또 좋은 또 이런 항상 좋은 투자하시고, 근데 무엇보다도 항상 건강하시고 또 이렇게 코로나 이런 상황에서도 무사하시길 이제 기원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